예, 파트 2 해보겠습니다. 우선 혼두라스가 어떻게 생겨 어디에 있느냐 하면 예, 멕시코가 있고요. 멕시코 바로 밑에 과테말라가 있고 그 옆으로 바다 쪽으로 예, 카리브해 쪽으로 이제 조그만 나라 벨리즈라는 나라가 있고 벨리즈. 과테말라 밑에 엘살바도르가 조그맣고 그 위에 혼두라스가 꽤 큽니다. 우선은 데구치갈파, 그다음에 혼두라스 밑에가 니카라과, 니카라과 밑에가 뭐 코스타리카, 파나마 이렇게 되는데 예, 그래서 혼두라스는 면적이 우리 남한보다 조금 크네요. 우리는 10만, 여기는 11만. 예, 근데 인구는 950만에 불과하고 1인당 소득은 3,600달러, 수도는 데구치갈파다. 파스칼 advised Mr. Asfura's campaign. 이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트럼프의 아주 측근이 아스프라 이 대선 후보한 그 선거운동 본부한테 뭐라고 advise 했느냐 하면, 무엇에 관해서 advise를 했냐면 how to use data, 어떻게 데이터를 이용할 것인지를 가르쳐 준 겁니다. To target voters, 유권자들을 겨냥하기 위해서 어떻게 데이터를 이용할 것인지. He denied any role in the endorsement. 그러나 파스칼은요, 부인했어요. 자신이 이번 트럼프의 이 지지에 있어서 자기가 어떠한 역할이라도 했다는 사실을 부인했어요. And Fernando Cerimedo, 이 사람은 누구냐면 prominent figure, 아주 저명한 인사입니다. 아주 유명 인사인데 in Latin American right-wing circles, 라틴 아메리카의 우익 서클에서 우익 세력 중에 세력에서 뛰어난 인물인데 became the public face, 그 공공의 그런 얼굴이 되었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인사, 대표 인사가 되었다는 거죠. Of the Asfura campaign's claims of victory. 아스프라 선거운동본부의 이 승리에 대한 주장에 승리에 준 주장의 그런 public face, 얼굴이 된 겁니다. Even as 심지어 뭐뭐하는 동안에도 the vote count stalled, 이 개표가요 stalled 정체되고 and tightened 그리고 좀 더 그 tighten 그 간격이 더 좁혀지는 동안에도 그랬다는 거죠. And try to intimidate Honduran electoral officers, 그리고 그 겁박하려고 이 친구는요, 페르난도 세리마드는 겁박하려고 시도했습니다. Honduran electoral officials, 혼두라스 선거 관련자들에게요. 어디에서 on social media에서 그 사람들한테 겁을 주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Days after the vote, 투표하고 나서 며칠 후에, 그러니까 투표는 11월 30일 있었다는 거죠. When the two candidates appeared to be in a virtual tie, 두 우익의 후보죠. 우익의 후보가 뭐처럼 보였을 때, virtual 사실상의 타이를 이룬 것처럼 보였을 때, Mr. Trump intervened once more. Mr. Trump가 개입을 했습니다. Once more. 다시 한번. He said, without offering evidence, 증거를 제시함이 없이 트럼프가 뭐라고 그랬냐면 electoral officials were trying to rig results. 이 혼두라스의 선거 관련자들이요, rig result, rig가요 사기치답니다. 선거 결과를 위조해 보려고 시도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To benefit Mr. Nasrallah, 나스랄라에게 혜택을 베풀기 위해서, 나스랄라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선거 결과를 그 부정 위조해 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비난했어요. 나스랄라가 his preferred candidate competitor. 나스랄라가 누군데? 트럼프 대통령이 선호하는, 그에 의해서 선호되는 후보의 경쟁자인 거죠. Whom he had previously accused of. 이 나스랄라를 트럼프 대통령이 전에 뭐 한다고 비난했냐면 of being in league, 누구랑 같이, 누구랑 같은 리그에 있다는 거예요. 누구랑 같은 조직 안에 있다는 거죠. 누구랑 같이 짬짬이를 해먹는다는 거죠. The governing left-wing Libre Party. 지금 여당인 좌익의 Libre Party, 말하자면 해방정당과 짬짬이 해먹고 있다는 겁니다. 보수파인 것 같은데 사실은 여당 좌익 분자들하고 같이 짬짬이 해먹는 나쁜 놈이다라고 트럼프가 비난했다는 거죠. If they do, 만약에 그들이 그를 한다면 they will be hell to pay. 그들은 지불해야 될 지옥이 생길 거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가 온라인상에 글을 썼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이 나스랄라를, 트럼프가 싫어하는 나스랄라가 만약 당선되면 말하자면 지옥이, 온두라스에 지옥이 생길 거다 이거죠. Last week, Mr. Trump administration said, 지난주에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뭐라고 했냐면 electoral officials from the Liberal Party, 여기의 좌익 정당입니다. 온두라스의 좌익 정당의 선거 관련자들이 뭐 impeding the vote count, 개표를 impede, 방해하고 있다 라고 또 주장을 했고요. The State Department revoked the visa, 이거 revoke 취소하다죠. 미 국무부에서는요, the visa one, 한 사람의 비자를 취소해 버렸어요. And refused the application of another. 그리고 또 한 명의 비자 신청을요 거절했어요. 뭐, 비자 못 내죠. For supposedly undermining democracy in Honduras. 무슨 혐의로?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유가 뭐냐면요, 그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국무부 주장에 따르면 파괴한다는 겁니다. 파괴예요. 온두라스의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다라는 그런 주장을 가지고 Many Hondurans had been on edge this year. 많은 온두라스 사람들이 금년에요. Be on edge는 그 가장자리에 있어 왔다는 것은 굉장히 긴장하고 굉장히 불안해 왔다는 겁니다. 절벽 가장자리에 계속 앉아 있어 봐요. 계속 졸리는데 계속 거기 가만히 있어. 절벽 가장자리에 가만히 있으라고. 졸려? 계속 가만히 있어. 그러면 그 겁나죠. 나 깜빡 졸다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하고 계속 가장자리에 있어 왔습니다. As the election approach, 선거가 다가서면서 어떤 상황에서 with storefronts boarded up, 가게들이 다 board up 되었어요. 가게 앞에 그냥 문만 잠가가지고는 안 되고 다 깡패들이 와가지고 문 부수고 그 다음에 때는 이때다 하고 달려들지요. 공짜로 물건 훔쳐가려고 그런 사람 때문에 유리창, 가게 유리창마다 전부 다 보드로요. 판자로 다 그냥 못을 박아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가게 앞쪽이 몽땅 다 이제 판자로 다 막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people taking home extra grocery, 그리고 사람들이 집으로 가져가는데 여가분의 추가분의 식료품들을 가지고 가요. 무엇을 대비해서? for possible unrest, 소요 사태, 가능한 소요니까 소요 사태의 가능성에 대비해서. In 2017, 2017년에 disputed election, 그 분쟁이 된, 말하자면 논란이 된 선거가 involving the former leader, 전 지도자와 관련된 이런 분쟁의 대상이 된 선거가 just pardoned by Mr. Trump. 이 전 지도자가 누구냐면 전 온두라스 지도자가 조금 아까 방금 사면된, 트럼프에서 사면된 그 사람이 개입된 지난번 선거가 devolved into, 이 선거가요. 선거가 devolve into가 된 겁니다. 무엇에 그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면 evolve, devolve는 evolve의 반대죠. evolve라는 것은 뭡니까? 진화잖아요. 진화라는 말은 점진적으로 변화한다는 건데 사실은 우리가 evolve 하면 진화라는 것은 진화론, 조금씩 나아진다는 거죠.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적자 생존의 법칙에 의해서 경쟁해야 발전이 있습니다. 진화, 진화의 반대가 devolve예요. 진화는 좋은 쪽으로의 변화를 암시하는 거고 devolve는 더 나빠진다는 거예요. 이 서방 선거 결과가 무엇으로 전환되어 버렸느냐? 그러니까 turned into나 마찬가지입니다. 선거가요, 무엇으로 바뀌어 버렸냐 하면 mass protest, 대규모 시위와 and crackdown, 탄압, by the military, 군에 의한 탄압으로 양상이 바뀌어 버린 겁니다. 그리고 about two dozen people, 그리고 약 24명의 사람들이 die, 죽었어요. In the aftermath of the vote. In the aftermath는 주로 무엇 후에, 안 좋은 일 후에를 in the aftermath of 하죠. 이 투표 후에 약 24명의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Military police officers, 이거 MP라고 그러죠. 군 경찰이요. 군 경찰관들이 지금 2017 protest in Tegucigalpa, 시위 중에 hon두라스에서 after electoral tribunal, 선거 tribunal, 선거 그 tribunal이 선거 법정입니다. 그러니까 선거 법정에 declared, 선언했는데요. 후안 올란도 헤르난데스를 뭐라고 선언했냐면 이게 목적어가 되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declare가 불완전 타동사이므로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가 바로 와요. 그래서 난 이거 오형식도 모르고 불완전 타동사도 모른다. 나는 그런 거 상관없어. 그런 한국 사람, 사랑하는 한국 사람은 여기다 as를 집어넣죠. 그래가지고 완전히 웃겨요. 코미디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자기가 as 해놓고도 코미디인지를 알아차리질 못해요. 아, 코미디인 줄 알면 왜 이렇게 무식하게 하겠어요? 아주 국제적 왜 망신을 떠느냐고. 후안 올란도 헤르난데스를 이번 대선에 그때 2017년 선거의 승자로, 아, 로가 뭐지? 로. 찾아보니까 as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as를 썼다는 겁니다. 근데 틀린지를 몰라. 이거 이렇게 하면 왜 안 되는지를 모른다고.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95%가 설명을 못해요. As를 쓰면 왜 안 되는지 선생님이 그냥 declare 불완전 동사니까 뒤에 그냥 명사 보어 갖다 놓으니까 명사만 갖다 놓고 as 하면 왜 안 되는지를 설명을 못해. 설명을 못하니까 날이 좀 궂은 날에는 신경통이 재발하듯이 특히 나이 들으신 분들은 그러면 그냥 as를 집어넣어요. 그러고는 뻔뻔하게 난 영어 잘해 이러고 우기고 있죠. As가 들어가면 왜 안 되냐면요. 전혀 딴 소리가 돼요. As the winner, 승자로서 후안 아를로스를 선언했다. 그 무슨 말이야? 그러면 승자로서라는 말은 electoral tribunal, 이 선거법정이 선거법 이 재판소가 지가 승자라는 거네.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요, 전치사구가 되면 안 되고 목적격 보어로 목적어가 헤르난데스가 승자다 그러려면 목적격 보어야 되고 목적격 보어라는 것은 명사 아니면 형용사라 해야 돼. 전치사구 수식어구는 보어가 되지 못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떠들 수 있어야죠. Instead, 그 대신에 election day passed peacefully. 선거 날이 평화적으로 지나갔습니다. It was a period. 그것은 어떤 기간이었냐? After the election, 선거가 지난 후에 when, 뭐뭐한 때에 when, at one point 그러면 when 하면 안 돼요. That 하셔야 돼요. That. 왜냐하면요. 강조구문이잖아요. 강조구문. 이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것을 강조하는 거. 강조구문일 때는 강조구문 만드는 공식은 딱 하나입니다. 현재면 it is, 과거면 was. That 대신에 who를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Who. 이 강조 대상이 사람이면, 여기가 사람이면 that 대신에 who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이 that 대신에 when을 써버려요. 그러면 안 됩니다. 강조구문이 안 돼요. 예, 그래서 그 선거 후 그 기간이야말로 뭐만 때였다. 그러려면 that 하셔야 돼요. That at one point 이거 그대로 쓰셔도 되고 한 시점에 the count stopped for a week. 이 개표가 일주일 동안이나 멈췄어요. 예, 멈춘 것은 선거 후였다 이거죠. That paralyzed the country. Sorry. Sorry, 그게 아니고요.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게 잘못됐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that절이 나오네요. That paralyzed the country. 여기가 설득력이 좀 없더라고 이거요. 그래서 이 나라를 마비시킨 것은, hon두라스를 마비시킨 것은 이거 선거 직후였다 이겁니다. 선거 직후. 이 when은 그럴 때는 이거 M-를 쓰지 말고 그냥 얌전히 하시는 게 좋아요. When 바로 after the election 그다음 when 이거 시간 관계부사입니다. 관계부사 할 때 election하고 when을 이렇게 떼어놓을 필요가 없어요. 선거 그때에 at one point 한 시점에 the count stopped 일주일 동안 멈췄는데 그 다음에 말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나라를 마비시킨 것은 예, 그래서 다음 both of the right-wing candidates, 이 두 명의 우익 후보들 중에 둘 다가 had run campaigns, 선거운동을 펼쳤는데 focus 어디에 초점을 맞췄느냐? How they were different from, 그들이 어떻게 다르냐, from the governing leftist Liberal Party, 지금 여당인 좌익의 Liberal Party와 어떻게 다른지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Which has sailed to power in 2021. 이 좌익 정당이 sailed to power 2021년에 권력으로 항해에 들어갔죠. 권력을 잡았다 이 말입니다. 좌익 정당 2021년에 on a wave of anger, 이 분노의 파도를 타고, 좋지요. 분노의 파도에 탑승해서 권력을 잡은 겁니다. At the outgoing president, 누구에 대한 분노냐? 그 퇴출하는, 그 퇴임하는 대통령 미스터 헤르난데스에 대한 좀 작작 좀 해먹지 왜 그렇게 많이 해먹었니 하고 국민들이 이 우익 대통령이요. 우익 대통령에 대한, 전 대통령에 대한 분노의 파도를 타고 좌익이 집권한 겁니다. And his National Party, 그리고 헤르난데스와 그 다음에 헤르난데스가 소속된 그 National Party, 이 두 정당에 대한 두 세력에 대한 분노요. Which many voters said, 많은 유권자들의 주장에 따르면요. Which National Party가요. Had failed to crack down on, 탄압하는데, 즉 단속하는데 실패했다는 겁니다. 단속을 좀 하시지 왜 단속을 안 했어? 부패를요 단속하고 and deliver on other, 그리고 deliver on은, deliver는 이제 쿠팡이 배달하는 거고 쿠팡이 아직도 계속 배달하실라나? 영업정지 안 먹을라나? Deliver on, deliver on은 약속을 지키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약속들을 지키는데 실패한 겁니다. 첫 번째는 부패를 때려잡는데 실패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른 약속들을 이행하는데 실패한 National Party요. The Liberal Party candidate trailed. 이 좌익의 Liberal Party 후보가요. Trailed 하면 뒤를 쫓아다니면 far behind the two leading candidates. 훨씬 뒤에서 이 두 명의 선두주자 훨씬 뒤에서 뒤를 쫓은 겁니다. In this election result, 금년의 선거 결과에서는요. 좌익이 맥을 못 췄다 이 말이죠. Though thin on concrete policy proposals, 구체적인 specific, 구체적인 정책 제안에 있어서는 얇아요. 빈약해요. 그렇지만 experts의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Both Mr. Asfura and Mr. Nasrallah, 이 우익 정당 후보들 두 사람 다 vowed, 맹세했는데요. 정책 뭐요 했더니 아주 얇아, 얍세. 별게 없어. 그렇게 준비가 안 됐니? 아저씨들아. 왜 그렇게 준비가 안 됐니? 구체적인 정책 제안에 있어서는 아주 얄쌀하게 별로 내용이 없더니 두 사람 다 뭘 맹세했냐면 to address a lack of formal jobs, 다루어 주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예, 문제를 다루겠다는 거죠. Lack of formal jobs, 결핍이요. 공식적인 일자리들의 결핍이요. And concerns over, 그리고 무엇에 대한 우려.
아, 이거요. 그 일자리들이 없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우려를 이 두 가지를 다루겠다고 약속했습니다. Over crime and corruption. 국민들의 범죄와 부패에 대한 우려를 다루겠다고 맹세를 해주었어요. Before he was endorsed by Mr. Trump, 그가 트럼프에서 지지를 받기 전에 Mr. Asfura was mainly known to in Honduras에서는 Mr. Asfura가 주로 무엇에 대해서 무엇 때문에 알려졌냐면 his infrastructure project, 그의 인프라 프로젝트들 때문에 알려져 있었습니다. Including in Tegucigalpa, 수도 테구시갈파에서 그 공사한 것을 포함해서 the capital입니다. 수도요. Where 테구시갈파에서 he was mayor from 2014 to 2022. 8년 동안이나 시장을 지냈네요. Nicknamed Tito and Papi, 티토와 파피라고 그 별명이 붙여진 미스터 나스프라는 그러니까 티토라고도 하고 파피라고도 하고 별명이 두 개인데 나스프라 is also known as Tito Puente. 티토 푸엔테라고도 또 알려지는데 티토 푸엔테 play on the Spanish word, 이 스페인어를 가지고 장난친 겁니다. 스페인어로 이거 티토 푸엔테가 bridge, 예, 교량이라는 뜻이다 이거죠. 예, 그것을 가지고 장난친 거다 이거죠. 아, 그러니까 티토에다가 이 친구 별명 티토에다가 푸엔테 해가지고 그래서 스페인어로 bridge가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뭐 이렇게 해도 알아듣는 거죠. 예, 스페인어로 그 bridge라는 말이 왜냐면 puente가 바로 그 bridge라는 말이네요. Puente. El puente, the bridge. 예, un puente, a bridge. 예, 그렇네요. 그러니까 정확하면 티토 puente라는 말은 티토 bridge라는 말이다 이제. 예, 교량 역할을 하는 예, 그 트럼프하고 교량 역할을 하는 티토 아저씨 그런 말이다 이거죠. During his campaign, 선거운동 중에 he projected an approachable, 그가 그 투시했는데 무엇을 보여주었다 이 말입니다. 보여주었다. An approachable no nonsense image. 어떤 이미지를 보여주냐면 approachable, 접근 가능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러면서 no nonsense는 nonsense를 하지 않는 아주 현실적인 그런 현실 감각을 가지고 있는 후보라는 그런 이미지를 투시했습니다.
Dancing with supporters, 그 다음에 서포터들하고 같이 춤을 춰요. While wearing blue jeans, 블루진을 입고 다니면서 and shouting about, 무엇에 관해서 소리를 빡빡 지르는 겁니다. How the governing party will steal the elections. 이 여당인 좌익정당이 어떤 식으로 이번 선거 결과를 훔칠 것인지 도둑질 해갈 것인지에 대해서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면서 a claim, 이것은 어떤 주장이냐, that proved unfounded, 근거가 없는 것이 입증된 주장입니다. 이 prove 뒤에 형용사가 나와 있으면 prove는 증명하다가 아니고 입증되다라는 불완전 자동사가 되죠. 그런데 이 주장은 unfounded, 근거 없는 것임이 입증되었습니다. 나스랄라는요, sportscaster, 떨어진 우익 인사인데, sportscaster이고 and the host of a long-running cash prize show on television, 텔레비전에서 오랫동안 방영되어 온 cash 현찰로 상금을 주는 그런 쇼의 호스트 역할을 해오던 사람인데 has served as a vice president, vice president로 근무를 했어요. In the current liberal government, 현 이 liberal, 이 좌익 정당의 정부에서 부통령, 부사장이 아니고 부통령으로서 역할을 했었네요. He broke off last year. 작년에 빠이빠이 했어요. 작년에 그가 이별을 했는데요. To join the right-wing Liberal Party. 이 우익 Liberal Party에 합류하기 위해서 for his fourth bid for the presidency. 그의 네 번째 신청이죠. 대통령직을 위한 네 번째 신청. 즉 선거란 말이죠. 네 번째 선거에 나서기 위해서. His campaign, 그의 선거운동은요. Unlike Miss Asfura의 선거운동과 다르게 made flash use of, 아주 삐까번쩍한 이용을 했다는 겁니다. 삐까번쩍하게 좀 요란하게 이용을 했다는 겁니다. Symbols, 심벌들을요. Connected to Mr. Trump. Mr. Trump하고 연관된 심벌들이요. And the global right. Mr. Trump하고 그 다음에 전 세계 우익과 관련된 그런 심벌들이 including, 거기는 뭐 들어가냐면 테슬라 사이버 트럭, 테슬라 사이버 트럭까지 포함해서요. Nasrallah's wife, 나스라 이 후보의 부인은요, 이로시카 엘비어, 이로시카 뭐 일본 사람인가? 이로시카 엘비어가 also was seen wearing a MAGA hat. MAGA hat, Make America Great Again 이 모자를 쓰고 있는 것이 목격되었어요. 트럼프한테 아양 떠느라고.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살바도르 나스랄라인데 Mr. Asfura's opponent, 아스프라의 그 상대방 경쟁자 has been posting accusations of fraud, 계속해서 글을 올렸습니다. Fraud, 사기. 그러니까 부정선거의 그 주장들을 근데 이번 선거에서 부정 on social media에다 계속 글을 올렸어요. Mr. Miss Elvia, 그래서 엘비어 이 아저씨의 부인이 a congresswoman and former beauty queen, 의원이고 그다음에 전에 beauty queen인데 became one of the most vocal critics, 가장 활발한 비난자 중에 한 사람이 됐습니다. 비난자, vocal 목소리를 내는 그 가장 활발한 비난자, electoral process 선거 과정에 대한 가장 활발한 비난자. After Mr. Trump endorsed Ms. Asfura, 트럼프가 아스프라를 지지한 후에. Even though Ms. Asfura has been declared the winner, 아스프라가 승자로 선언되었지만 strong doubts have been cast. 강력한 의구심이 have been cast. 던져졌다 이겁니다. 무엇에 대해서? The election's integrity, 이 선거의 그런 온전성에 관해서의 선거의 온전성. Integrity라는 말이 어려운 말인데 온전성 아니면은요 이 선거의 정직성입니다. 그게 integrity. 그래서 적당하게 해석하시면 돼요. 이 선거의 그 부정이 없이 아주 깨끗함. 여기서는 뭐 깨끗함에 대한 그 많은 강력한 강력한 의구심들이 제기가 되었는데 왜냐하면 the extremely thin margin, 극도로 극도로 그 얇은 그런 그 마진 때문에요. And the public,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the public's deep mistrust, 그리고 대중들의 아주 깊은 불신 때문에 in the process, 이 절차에 대한 라고 Mr. Corrales, the electoral observer, 선거 observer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That will have an impact. 그것이 이러한 상황이 영향을 미칠 거다. On the government's credibility, 정부의 그 신용의 신뢰성에 영향을 미칠 거라는 겁니다. 그가 추가해서 그렇게 말을 했고요. Referring to 언급하면서 Ms. Asfura's term, 아스프라의 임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which begins in late January. 아스프라의 임기는 1월 말에 시작된다. And that's going to ruin his administration. 그리고 이러한 점이 파괴할 거다. 파괴. 그 행정부를요, 그의 정부를 if he doesn't know how to handle it. 만약에 대통령이 다음 대통령이 이러한 불신을 어떻게 핸들링할지 어떻게 처리할지를 모른다면 이거요, 그 행정부를 아주 망가뜨리게 될 것이다. 이거죠. 오케이, 거기까지입니다.